자, 요건 일명 삼탠바이미라고 불리는 LG의 스탠바이미 짭을 만들기 위한 모니터인데 중고나라로 무려 거의 반값으로 사서 왔고요. 화이트가 더 비싼데 화이트로 잘 사가지고 요걸로 거실에다가 TV 대신에 이동형 스탠드 TV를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어제 당근을 해왔고 마음에 드는 TV 거치대를 샀어요. 그래서 왔거든요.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칼이 없어?
아, 어디 있겠는데 지금 정리가 안 돼가지고.
오.
오, 오. 으자자자자자자자. 뭐 그냥 하면 되는 거 아니야?
그냥 하면 돼. 조립을 해야 되는구나.
아, 이게 밑에 판이고.
어, 와, 이게 무겁다.
오, 이게 무거워야 지탱이 되니까.
아,
약간 이런 거 조립하니까 이사 온 느낌 난다? 이게 약간 그거네.
어, 약간 이렇게.
이걸로 샀어. 이게 마음에 들더라고.
우와.
이렇게 진짜 스탠바이미에 이렇게 뒤에 이렇게 된 거 알죠?
Stand by me.
미 너도 옛날 사람이다 이제. 이거에다가 이제 이걸 붙이는 거야. 자령아, 네가 잡고 있어봐. 일로 와서.
이렇게 하고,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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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보자 보자. 요거를 떼고 저거를 박아야 되걸랑요. 드라이버.
어,
딱 맞잖아. 완전 럭키 비키잖아. 좋았어.
됐어.
됐어? 오케이. 조심 조심. 오, 잘 움직이네.
오.
오, 좋아. 그 다음에 이거 연결해야 되거든?
이거?
응. 오케이, 빠졌어. 얘를 놓고.
백구연?
요거 요렇게 밑에 달고 위에 달고. 잘 되니? 안 흔들리게?
아빠.
모니터에 이걸 연결해서 저기다 꽂으면 끝인데. 우와, 우와, 우와. 오, 잘 간다.
오.
이거를 이렇게 끼워. 이렇게 쏙 끼워서 얘를 좀 조여줘야 된다. 옆에 여기 플러스 방향으로 조이라는 거잖아.
아, 이 정도 괜찮은데?
응, 딱 좋아, 딱 좋아. 응. 이 높이도 조절할 수 있는 거지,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어, 선 여기다 연결해야 되나?
오. 그러니까 여기다가 꽂아서 안쪽으로 이렇게 넣는 거거든?
아, 해보자.
이렇게 넣는 거 아니야?
됐어.
이렇게 빼. 그치, 그치, 그치.
어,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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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이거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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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지. 이걸 이렇게 꽂고요. 제가 뭘 샀냐면요.
예, 예. 대박!
짠! 연장선 3m에 딱 맞는 3m 커버도 샀어요.
귀엽다. 귀엽잖아.
이거 귀엽지?
응.
이거 오늘의 집 같은 데서 보니까 이 선이 이렇게 돌아다니면 안 예쁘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귀여운 뽕실뽕실한 커버를 씌우더라고. 색깔도 여러 가지고 딱 3m로 맞춰서 샀지. 약간 곱창에 곰 넣는 것 같다.
어, 어, 진짜.
<laughs> 아니, 이게 소세지에 속 채우는 것 같아 지금.
어, 다른 색으로 해도 귀엽긴 했겠다.
그지? 다른 색도 괜찮을 것 같아.
응, 응,
약간 보라색이나 핑크색 이런 것도 귀여울 것 같고 하늘색도 귀여울 것 같고 하얀색이 제일 깔끔할 것 같긴 해서 별로 안 비쌌어.
응. 보라색 귀여울 것 같아.
쿠팡에서 몇천 원? 자, 요거를요 일단 꼽아요.
너무 귀엽다.
쏙! 짠! 한번 해볼까?
어, 꼽아보자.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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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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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우와, 스탠바이미다.
이거 세울 수도 있어? 이렇게 할 수.
세로로 할 수도 있어.
어?
스탠바이미지?
어머.
짠! 다시 가로로 해줘 봐봐. 오, 좋다. 괜찮다. 끌어봐, 끌어봐. 고개도 살짝 조절해봐봐. 아, 그렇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어. 세대로 내리면 이렇게 내릴 수 있고. 이건 이제 그냥 누워서 볼 수 있고.
아, 약간 그렇게? 아, 누워서 보려면 이렇게 하고?
이렇게 누워서 보는 거지.
아, 소파 같은 데서 이렇게 진짜 자유분방하게 누웠다.
어. <laughs> 이렇게 누워서 보는.
아, 그래? 나도 누워볼래. 이렇게? 좋은데?
이런 구도는 처음인데?
신선한데?
어, 괜찮은데? 너무 크지도 않고 바로 앞에서 볼 수도 있고.
32인치가 딱인 것 같아.
이게 32인치야?
43인치 너무 클 것 같아가지고.
아, 너무 커, 너무 커.
스탠바이미가 원래 27인치거든? 그건 조금 작은 느낌이야, 거실에는.
어, 그치, 그치.
딱 적절한 것 같아.
어, 적절한 것 같아.
이게 M5거든? M7이 더 비싼 거야. 뭐가 다르냐면 화질이 달라.
응. 화질? 정도 화질이면 난 괜찮아.
이거는 1080 FHD고
1080이면 되지 않냐, 솔직히?
그냥 뭐 대단시런 거 볼 거 아니에요, 얘는.
어, 맛있겠다, 저거.
그 M7은 그 4K까지 돼.
어,
근데 더 비싸지지. 근데 난 FHD 정도 되면 될 것 같아가지고 사실 중소바이미도 엄청 알아봤거든?
나도, 나도.
근데 이렇게 화이트의 예쁜 디자인에 FHD인 게 잘 없더라.
아, 그래.
마음에 들면 검은색이고 하얀색이어서 예쁘면 그냥 HD고 막 이래. 대신에 중소바이미들은 더 싸.
이게 우리 당근으로 샀으니까 싸게 샀지.
우린 당근으로 사서 이거 30만원 안 되게 만들었어요. 대박이죠?
스탠드 얼만데?
스탠드 10만원 안 되고 우리 이거 20만원 주고 샀으니까 그냥 29만원 주고 만들었어.
어, 어.
이렇게 끌고 와서 여기서 밥 먹을 때는 이렇게 올려가지고 고개를 들어가지고 이렇게 보는 거지.
오, 괜찮은데?
괜찮다. 밑에는 선 이렇게 예쁜 그 시기로 했고요. 이런 느낌? 스마트 TV니까 유튜브가 되잖아요. 플레이리스트 에센셜. 이 느낌 알지?
에센셜. 어, 오.
약간 이런 느낌으로다가 봐봐 봐봐. 끌고 와서 이게 거실 인테리어인 거지.
어, 그니까.
아, 이런 느낌, 이런 느낌. 그러지, 그러지.
어,
에이. 어? <laughs> 세로 캠 틀어볼까?
어. 아, 이렇게 나오네.
아, 이게 돌리면 되는 거 아니야?
안 되지 않을까? 어, 안 되나 보다.
어떻게 하는 방법이 있을 것 같은데. 짜잔! 이렇게 그 미러링 하면은 세로 모드도 돼요. 쫀다. 오! 우와!
와.
근데 화질이 조금 아쉬운데 이렇게 하면?
아, 원래 세로 캠 화질이 별로 안 좋잖아.
맞아, 맞아.
어, 좀 그거 해봐. 높은 화질.
어?
어, 나아졌어, 나아졌어.
오! 좋아졌다. 우와!
괜찮은데?
괜찮다.
오씨, 괜찮은데?
오, 좋다.
와.
화질 좋네. 되게 화면 안에 저 사람을 가둬버린 것 같은 느낌이 진짜 약간.
<laughs> 맞아. 같이? 같이.
좋다.
<laughs> 뭐가 좋은데? 또 잘 친다.
지금 현재까지의 거실 모습이 이런 느낌인데요. 텅텅이죠? 지난번에 설치한 요 삼탠바이미 며칠 동안 아주 잘 쓰고 있고요. 이렇게 끌고 다니면서 볼 수 있어가지고 너무 만족스럽고, 전집에서 가져온 요 테이블이랑 의자들, 그리고 전집에서 가져온 요 수납장들, 언제나와 같이 빨래 건조대로 쓰이는 사실은 사이클이었던 것 이렇게 지금 있는데, 여기에 거실을 어떻게 구성할까 하다가 동생이 소파가 그래도 있었으면 좋겠다고 해가지고 모듈 소파를 구매를 했거든요. 어떻게 구성해도 좀 놓기 나름이어가지고 이렇게 놔도 되고 저렇게 놔도 되고 띄엄띄엄 놔도 되고 좀 해체가 되는 모듈 소파를 구매를 했는데, 사실 너무 못 고르겠어가지고 아무거나 시켰어요. 괜찮아 보이는 거. 그래가지고 내일 모듈 소파가 온다고 해가지고 미리 온 러그를 좀 깔아놓으려고 해요. 사실 러그도 좀 고민이 많았던 게 자룡이가 하도 뜯고 맨날 비비고 털 뭉치고 막 그래가지고 너무 그 보들보들한 극세사 러그 같은 거는 절대 못 쓸 것 같고, 그리고 자룡이가 토하거나 뭐 흘리거나 해도 좀 닦을 수 있는 발수 러그나 washable 러그 위주로 알아보다가 후보가 두 개 남았었는데 둘 중에 그래도 기능보다는 어차피 완벽하게 털 그식이 되는 러그는 없을 것 같아서 발수 러그 중에 그나마 좀 디자인이 마음에 드는 걸로 사봤습니다. 그래서 한번 소파 오기 전에 깔아볼게요. 러그가 되게 중요하잖아요, 거실 인테리어에서. 자, 150에 200으로 샀습니다. 되게 부들부들하네? 발수 러그인데? 으자자자자자. 되게 좋은데? 제대로 산 거 맞아. 발수 러그 옛날에 샀을 때는 되게 반딱반딱 고무 재질 같은 거였는데 이건 엄청 부들부들한데요? 자룡이 털이 전혀 막아질 것 같진 않지만 예쁘긴 하니까 일단 깔아봅시다. 수르렁! 오! 안에 심이 들어있나? 워낙 거실이 넓어가지고 더 커도 됐겠다, 러그가. 이런 느낌? 분명 200에 150 제일 큰 걸 샀는데 왜 이렇게 작아 보이지? <laughs> 여기다 이제 소파 놓고 이쪽으로 조금 밀면은 괜찮을지도? 아, 거실을 어떻게 꾸며야 될지 모르겠네. 역시 카페트에 바로 반응하는 자룡이. 카페트를 참 좋아해요, 우리 애기가. 마음에 들어? 어때, 이번 러그는? 그 전 러그는 네가 하도 토하고 뜯고 난리 쳐가지고. 아이고, 또 뜯네, 또 뜯어. 아이 참. 뜯지 마, 자룡아. 일단 색감은 예쁘네요. 아이고, 난리 났네 또. 또 엄청 비벼 쌓겠네. <laughs> 귀여워. 자룡이 눈동자 색이랑 비슷하네. 아이 예뻐. 아이 예뻐. 어? 어? 응? <laughs> 야링. 이렇게 놓는다면? 어떻게 놓는 게 좋을지 모르겠다. 어때? 새 소파. 어때? <laughs> 자룡 내려와봐. 험야리.
예전 집에 있던 요 우드 파티션? 요거를 이쪽으로 이렇게 달아서 여기다가 조명도 달고 약간 들어왔을 때 이렇게 창살로 막아주는 효과 느낌으로 한번 다시 달아봤거든요. 나쁘지 않은 듯? 그리고 저쪽에 있던 장은 이쪽으로 갖다 놨고 소파는 어떻게 배치할까 하다가 저렇게 놔서 저쪽에다가 약간 장 스탠드 같은 거 하나 넣으면 귀여울 것 같아요. 점점 꾸며지는 중? 자, 지금까지의 거실 상황. 여기 달았던 거랑 이쪽으로 옮긴 거랑 그때 왔던 소파랑 해가지고 지금 약간 요런 정도로 대강 큰 프레임을 잡긴 했거든요. 아니 약간 요렇게 잘한 것 같은 게 밥 먹을 때는 딱 여기서 보면서
아, 언니 옷이 너무 시강이야.
기분이 좋아지는 포즈. 아니 여기서 밥 먹을 때는 얘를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해놓고 여기 앉아서 밥 먹으면서 봐. 그리고 평소에는 여기다가 이제 약간 갬성 에센셜 같은 거 틀어놓고 오디오 역할. 그리고 여기 소파에 앉아있을 때는 이렇게 틀어가지고 이렇게 누워가지고 TV를 보면서 누워있을 수 있고, 여기 앉아있을 때도 이쪽으로 이렇게 옮겨서 여기 이렇게 앉아가지고 이렇게 TV를 보면서 좀 잘한.
나 운동도 해.
저는 안 했지만 <laughs> 동생이 여기다가 이제 매트랑 깔아놓고 홈트하기도 딱이고.
매트 깔아가지고. 홈트하기 진짜 딱이야.
여기 딱 공간이 딱 이렇게 넓은 공간이 하나 있어가지고 약간 여기 소파 테이블 놓으면 너무 북적거릴 것 같지?
어, 안 놓는 게 나을 것 같아.
굳이 안 놔도 될 것 같지?
왜냐면 이게 테이블이 있잖아.
왜냐면은 여기도 이게 테이블이 약간 간단한 거 놓을 수 있고 여기도 이제 컵 같은 거를 놓을 수 있기 때문에 굳이 여기 테이블 없어도 될 것 같아 우리가.
어, 어. 없어도 돼. 이미 이 공간이 좀 채워졌어.
그지?
어,
웬만치 됐지? 사실 이 벽이 약간 허전해가지고 여기에 그 잡지거리 같은 거 있지? 거기다가 소품 놓는 거.
어, 그런 거 괜찮지.
그런 거 이제 하나 넣고 싶기도 하고, 여기 밥 먹는 공간은 일부러 러그를 안 놨어요. 왜냐? 우리는 졸라 흘리니까. 여기 테이블이 좀 넓어서 여기 딱 밥 먹고 여기 쉬고 하는 공간이 지금 딱 마음에 들어. 그리고 이걸 왔다 갔다 하면서 여러모로 쓸 수 있는 게 지금 굉장히 효율적이고, 그지?
맞아. 저거 진짜 잘 산 거 같아.
마음에 들지?
어, 저거 제일 잘 산 거 같아.
이거? 그치? 이제까지 중에 이게 제일 잘 산 것 같아.
어, 완전 제일 잘 샀템.
이거 소파도 지금 며칠 써봤는데 괜찮지?
응.
너무 마음에 들어. 구조를 바꿀 수 있거든요. 하나하나 다 따로 해서 2인짜리, 스툴 1인짜리 이렇게 해가지고 식탁을 저쪽으로 치우고 약간 진짜 거실같이 할 수도 있고 해가지고 지금 아주 마음에 들고, 휘어지는 조명 하나 있으면 딱 예쁠 것 같아가지고 샀거든요. 그거 오늘 와가지고 하나 설치해보려고요. 기다려봐. 약간 이렇게 뭔 느낌인지 아시죠? 밑에 판도 가져와야 돼. 자령이 여기 밑에 판에다가 설명서가 있걸랑요? 오. 에헤헤. Oh yes. 전구도 들어있걸랑요? 얘부터. I wanna dash, I wanna dash. 됐다. 좋았어. 다 쪼였걸랑요? 얘를 이렇게 해가지고 얘를 넣고 전구를 끼워주면 끝. 오, 예쁘죠? 이거를 여기다가 놓으려고 했어요. 이쪽에다가 여기에 콘센트가 있어서. Oh yes! 전구가 하얀색이네 근데? 아 주황색도 되네? 껐다가 키면 하얀색, 껐다가 키면 주황색. 아, 세 가지 색깔? 와우. 어때요? 역시 조명이 있어야 해요. 자, 사랑이! 거진 좀 정리가 된 거실에 마지막으로 포인트! 약간은 허전한 요 벽과 그리고 조금 살아남은 것들이 있지만 거진 예전에 요 영상에서 샀던 식물들을 이사 오기도 하면서 제가 많이 죽였거든요. 얘도 살아남긴 했는데 어쨌든 저는 약간 이런 wood and 초록초록이들을 좀 좋아하긴 해서 거실에도 좀 초록초록이를 놓고 싶은데 큰 거든 작은 거든 사면 또 죽일 것 같아가지고 이번에는 이런 걸 샀습니다. 짠! 약간 풍수지리학적으로 조화를 두면 별로 안 좋다고는 하는데 하지만 소중한 생명을 또 죽이고 싶지 않아가지고 되게 마음에 드는 조화들이 있어서 조금 구매를 했거든요. 조금 크다란 애들 두 개랑 무슨 파뿌리 같네. 쪼마니도 있고 몇 개 더 있는데 아마 들어온 것 같기도 하고 그리고 벽에 포인트를 줄 약간 이런 것도 구매를 했는데 오늘 한번 뜯어볼게요. 요거는 뭐지? 아, 막 약간 요런 가지들을 빈 화분에 심으려고 샀거든요. 그리고 제가 마오리 소포리아였나 이름이? 어쨌든 요런 류를 키우고 싶은데 고양이한테 좀 위험하다 그래서 그리고 플러스 죽이기 쉽다 그래서 안 샀었는데 그냥 조화로 사면 되잖음. 와, 이거 생각보다 크네? 뭐야, 이렇게 큰 걸 상상하지 않았는데. 여러 가지를 사봤걸랑요? 요런 거랑 얘도 사실 키우고 싶었는데 고양이 때문에 못 키운 셋! 무슨 네 글자였는데 까먹음. 요렇게 슈룩? 예쁘다! 이런 거 뭔지 아시죠? 마지막 대망의 제일 큰 우와! 아. 이것도 약간 잎을 이렇게 살짝살짝 펼쳐가지고 으싸! 풍성하구만? 이렇게 조금 펼쳐줬으면 밑에 화분은 집에 많아요. <laughs> 그때 제가 만들었던 요 화분이랑 샀던 토분 이런 걸로 딱 하면 딱이죠? 얘를 여기다가 넣어야겠구만? 아, 딱이죠? 얘는 여기다가 좀 작네? 얘를 딱 여기다가 이렇게 놓으려고. 약간 느낌 있어졌죠? 얘는 여기 뒤에다가 이렇게 놓으려고 했거든요? 여기다가 이렇게. 괜춘? 이렇게 포인트? 저기다 얘 놨으니까 여기 뒤에다 놓을 얘도 한번 조립을 살짝쿵 해볼게요. 나머지 식물들은 일단 대강 놔보긴 했는데 뭐 봐서 위치를 옮기든지. 조립식이 아니라 이미 다 돼 있구나. 게이드? 매건찐 rack 같은 걸 샀거든요. 책 같은 것도 보관할 수 있고 약간 액자 같은 걸로도 좀 꾸밀 수 있는? 저기다가 한번 놔볼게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뭔 느낌인지 아시겠죠? 여기다가 이런 소품 같은 것도 올리고 책도 꽂고 행잉 플랜트 같은 것들도 샀거든요. 그래서 여기다 이렇게 꽂아가지고 달려고. 집에 갬성책이 별로 없네. 이런 느낌? 조금 띄어서 놔도 되겠다. 괜찮죠? 저기다가 행잉 플랜트 같은 것도 조금 더 걸고 예쁜 액자 같은 거 하나 놓고 마무리하면 될 것 같은 느낌?
어? 왜? 안녕 여러분. 지금 거실이 거진 정리가 다 돼가가지고 마지막으로 몇 개 터치만 하고 좀 마무리를 하려고 해요. 생각보다 쾌적하게 잘 꾸며지지 않았나요? 지난번에 마지막으로 배치했던 요 조화랑 저기 조화, 저기 조화, 그리고 여기 조화까지 좀 자리를 이렇게 잘 잡았어요. 그리고 요 선반에도 저 조명을 좀 추가해서 여기 원래 침실에다가 달려고 했던 조명인데 생각보다 안 어울리더라고요. 그래서 저기다가 이렇게 달아봤는데, 정확히 말하자면 걸쳐봤는데 나쁘지 않아가지고 조명은 다다익선, 여기 있던 조명 하나를 침실로 빼고 여기다가 달았습니다. 여기 요 북선반도 생각보다 잘 어우러지고 뒤에 책이나 일기장도 나가지고 바로바로 여기서 읽거나 쓸 수 있게 기능성도 있으면서 벽이 허전하지 않게 장식 역할을 잘 해줘가지고 아주 마음에 들고, 마지막으로 몇 개 더 온 게 있거든요. 행잉 플랜트 그때 안 온 게 하나 마지막으로 와가지고 뭘 주문했는지 사실 까먹었어요. 너무 늦게 배송이 와서. 일단 뜯어보자면 오! 약간 요런 느낌. 이건 조금 티나네. 약간 톳 같은데? <laughs> 걸이식으로 된 거거든요. 좀 티가 나긴 하는데 이런 것도 약간 얘는 여기다가 이렇게 올리고 얘는 여기다 이렇게 걸면 좋을 것 같은데 제가 이런 걸 사봤어요. 못없이 액자걸이라고. 여기는 또 제 집이 아니기 때문에 벽이나 몰딩을 제 맘대로 뚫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렇게 와이어로 생긴 건데 그 몰딩에다가 안 뚫어 고리처럼 커튼 달듯이 몰딩에다 이렇게 걸어가지고 액자를 걸 수 있는 그 시기를 한번 사봤거든요. 여기 몰딩에다가 이렇게 조여주면 되거든요. 그래서 여기다 이렇게 걸 수가 있어요. 걸어주고 액자를 걸어도 되고 높이 조절도 할 수 있는 화분 같은 걸 걸 수가 있는 거죠. 너무 덩그러닌가? 이런 식으로 약간 푸릇푸릇하게 행잉 플랜트까지 이렇게 가까이서 보면 좀 티가 나는데 저 하얀색 줄 잘라주고 멀리서 보면은 행잉 플랜트 느낌이 나죠? 위치나 길이 같은 것도 조절할 수 있으니까 괜찮은 듯? 자, 거실이 가장 먼저 빨리 정리가 되고 다 꾸며진 것 같아서 그냥 뚝 끊기기에는 뭐하니까 간단하게 한번 설명을 하고 끝내려고 합니다. 제가 막 주방 꾸몄다가 방 꾸몄다가 거실 꾸몄다가 했던 그 클립들을 거실만 모은 거라서 각각의 길이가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카테고리 구역별로 꾸미는 모습을 보여드리는 게 좋을 것 같아가지고 이렇게 모아봤고요. 그래서 다 꾸며진 거실! 아, 너무 마음에 들어요.
우리 view가 되게 이쁘다.
우리 view 되게 예뻐. 우리 산view야.
어.
그 자세히 보여드리긴 좀 그렇지만 앞에 아무것도 없고 산 있거든요. <laughs> 좋아요, 경치가. 뭐 전체적으로 보시면 사실 이쪽에 원래 테이블 놓는 게 맞아. 보통 이 주방 앞에 테이블 있잖아요. 주방 약간 스포. 어쨌든 여기에 테이블을 놓는 게 맞는데 테이블을 저는 큰 거실이 생기면 꼭 거실에 다이닝 룸처럼 크게 놓고 싶었어요. 그래서 여기다가 딱 밥 먹는 존, 거실 밥 먹는 존이랑 여기는 거실 쉬는 존 해가지고 딱 구역을 나눠서 이렇게 세팅을 해봤고, 언제나 그랬다시피 러그로 약간 공간 분리 겸 포인트를 줬어요. 그래서 여기도 러그를 깔면 예쁘지만 이쪽에만 깐 이유는 여기서 우리 맨날 뭐 먹잖아. 뭘 맨날 흘려. 뭘 흘리면 닦기가 되게 어렵기 때문에 여기 쉬는 존 쪽에랑 이 구역 나누는 김 해서 여기다가 러그를 놨고, 결과론적으로 너무 예쁘고 마음에 들어요. 이쪽 공간도. 이쪽에선 항상 밥을 먹고 있고, 그리고 이쪽에선 앉아있는다거나 누워있는다거나 쉬는 공간으로 딱 잘 활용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또 너무 잘 산 거 이거. 이거 삼탠바이미 지금 그래도 한 3, 4주가량 썼거든요? 너무 만족스럽잖아. 거실에다가 TV를 안 두고 이걸 두길 너무 잘한 게, TV는 한쪽에다 이렇게 붙이면은 만약에 우리가 소파에 여기 앉았어. 그럼 TV를 만약에 저쪽에다 놓으면 이렇게만 앉아서만 봐야 되고, 또 만약에 이쪽에 앉으면 여기서만 이렇게 봐야 되는데 TV를 고정해놓기가 싫어서 이동형 TV를 설치를 해서 이렇게 끌고 와요. 이렇게 앉아서 TV를 보면서 먹어. 우리 소파에 앉아서 쉴 때, 뭐 볼 때는 이쪽으로 옮겨서 뭐 여기서 앉아서 이렇게 볼 수도 있고 이렇게 앉아서 볼 수도 있고 너무 좋은 것 같아, 그지?
너무 좋아.
너무 만족스럽게 잘 샀어. 가격도 저렴하게 잘 사가지고. 이 스탠드는 따로 구매를 했는데 약간 디자인 예뻐서 괜찮은 것 같아요. 사실 그리고 거실에 원래 집에 있던 가구들 많이 가져오긴 했어요. 이 테이블도 예전에 당근에서 집 꾸미기 이 영상에서 중고로 갖고 싶던 테이블을 샀던 거고, 오투 가구 거 파티션도 전집에 있던 거 그대로 갖고 와서 그대로 이쪽에다 설치해서 이걸 또 새로 달았거든요. <laughs> 그래서 여기 앉으면 사실 전 집의 그 느낌이랑 되게 비슷하긴 해, 그지? 이렇게 이쪽 복도 들어올 때 뭔가 시선을 그래도 한번 이렇게 막아주고 조금 공간 분리를 해주는 느낌이라 여기 설치하기 되게 잘한 것 같아. 그리고 이쪽에 장도 사실 거실에 어디다가 놓을까 고민을 많이 하다가 그냥 위에까지 있으면 좀 답답해 보여서 위에 그 선반만 빼고 이 장을 여기다가 놔서 약간 잡다구리한 걸 여기다 넣어서 보관하려고 거실에 나름 수납함으로 뒀습니다. 위에다가는 살아남은 식물과 조화와 원래 가지고 있던 것들로 좀 꾸몄고, 그리고 여기다가 뭘 놨냐? 그 보드게임. <laughs> 거실에 이제 손님들 놀러 왔을 때 보드게임이라던가 아니면은 잡다구니 그걸 넣어가지고 여기다가 딱 보관을 해놨습니다. 원래는 전집에서는 그릇장이었죠. 근데 그릇 수납할 공간이 많아져서 이제 그릇장이 필요가 없어졌어요. 이 벽이 조금 허전해서 여기 이렇게 매거진 rack이라고 검색하니까 나오는 것들 중에 좀 저렴하고 괜찮은 걸로, 색깔도 우리 집 약간 어두운 우드가 많으니까 이걸로 사서 여기다가 뭐 책도 꽂고 일기장도 꽂고 뭐 화분도 올리고 디퓨저도 올리고 이런 식으로 여기다가 장식을 했는데 되게 카페같이 예쁘게 잘 된 것 같아.
응.
행잉 플랜트도 달고 조화도 놓고 해가지고 조금 좋아하는 느낌으로 추가적으로 꾸며봤습니다. 그리고 사실 이 소파존은 홍지연이 원하는 느낌으로 했어요. <laughs> 지가 딱 원하는 게 있더라고요. 사실 저는 소파를 살 생각은 딱히 없었는데 이 거실 공간이 넓기도 하고 동생이 거실에 잠깐 앉아서 쉴 수 있는 공간을 갖고 싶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너무 크고 비싸고 부담스러운 소파 말고 이동도 좀 간편하고 크지 않고 너무 이제 막 눕게 되는 소파 말고 좀 적당히, 그렇다고 또 너무 불편한 소파 말고를 원하셨어가지고 제가 그걸 찾아가지고 구매한 게 이 소파인데 이 소파를 실제로 사용해보니까 좋은 점이 뭐냐? 일단 생각보다 이 컵꽂이 너무 마음에 든다.
맞아, 저걸 잘 써.
이거 진짜 잘 써요. 아실 거예요. 여기다 하나 꽂아놓고 약간 핸드폰 하거나 TV 보거나 은근히 그리고 편해. 많이 불편하지 않고 그렇다고 엄청 막 푹신해서 드러누워서 자게 되는 사이즈도 아니고 여기 옆에 잡지꽂이도 있어요.
응, 맞아.
구조를 좀 바꿀 수도 있어요. 나중에 이사를 간다거나 했을 때도 이거 2인만 쓸 수도 있고 1인만 따로 놓을 수도 있고 그래서 아주 만족스럽게 잘 산 소파입니다. 내가 봤을 때 자룡이가 제일 좋아요.
맞아, 자룡이 자리야.
자룡이 자리예요, 사실. 그리고 이거는 원래 집에서 당근으로 샀던 거 그냥 소파 자리에 같이 놔봤어요. 이것도 자룡이가 제일 좋아요. 뭐 사람 많이 왔을 때라던가 그냥 이제 누워서 좀 쉴 때 홀리몰리라는 빈백 브랜드. 아, 그리고 전선에다가 전선 커버 달았는데 물어보시는 분들 많더라고요. 쿠팡에다가 그냥 전선 커버 쳐가지고 샀거든요. 너무 만족스러워요. 이것도 예쁘잖아. 몽글몽글. 네, 그래서 이렇게 뭐 별거 없어 보이지만 꾸미는데 <laughs> 꽤 오래 걸렸던 거실이 다 꾸며졌고 거실편을 시작으로 아마 주방편 그리고 침실방이나 덕후방 그 외의 것들 차례차례 좀 꾸며지는 대로 잘 수합해서 이렇게 영상으로 딱 가지고 오도록 할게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 봐주신 여러분들 감사하고 또 다음 영상으로 만나요. 안녕!